말씀은 요한삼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사도 요한은 자신이 보낸 순회 전도자 혹은 교사들이 아시아 지방의 한 교회에서 오만한 자 디오드베레에 의해 배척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심지어 디오드레베는 사도 요한이 보낸 자들을 맞이하여 드린 선한 성도들조차도 그 지역에서 내쫓기까지 하였는데요. 그러한 핍박 상황 가운데 순회 전도자들 도와준 가이오를 사도 요한은 칭찬하며 그에게 권면하고자 이 서신을 기록하였습니다. 친밀한 관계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디오드레베는 으뜸이 되길 원하였습니다. 그는 자신만이 옳다고 생각했고 그는 자신만이 잘났다라고 여겼습니다. 바로 그 교만한 마음에서 교회 안에 으뜸이 되길 원했고 교회를 자기 맘대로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는 복음과 교회를 위해 순회 전도자를 영접하고 접대하며 지원해 주기를 원했던 요한의 제안을 무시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와 같은 디오드베레를 책망하면서 가이오에게 그와 같은 행실을 본받지 말 것을 간절히 요청할 뿐 아니라 거기에 그치지 아니하고 사도 요한은 디오드베레로 인해 설령 피해를 보게 된다 하더라도 순회 전도자 접대 행위를 계속적으로 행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수호하고 그 생명력 있는 진리와 함께 사랑하고 그리고 옳은 행실을 실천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중요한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뒤 사도 요한은 이어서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한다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선을 행하는 자요, 그렇지 않은 자는 악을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행실이 그가 어디에 속하는지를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입술로만 하나님을 말하고 입술로만 하나님의 계명을 말하고 거짓된 그 입술로 울먹이며 기도하는 자를 위선자로 여겼습니다. 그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며 행함으로 드러나지 않는 계명은 무의미한 실천이라는 것이죠. 동시에 그가 요구하는 이러한 선한 행위는 이상적이기만 하고 실현 불가능한 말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선을 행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그 속에 그리스도인과 하나님 사이의 친밀한 관계와 교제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사도 요한은 교회 내에 디오드베레와 같은 악한 자들을 엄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지속적으로 악을 행함으로 나타난 궁극적 결과로 그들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고 대면할 수 없으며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교제권이 끊어지고 하나님과 대면할 수도 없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더 이상 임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끊어졌음을 말하는 것이지요. 결국에 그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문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멸망받아 하나님께 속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을 행하여 하나님께 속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악은 멀리하시고 쳐다보지도 마시고 그 자리에 앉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악한 마음, 악한 계획, 악한 행실은 본받지 마시고 선한 마음, 선한 계획, 선한 행실을 본받아 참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선을 행하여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시고 선을 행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으시고 선을 행하여 하나님의 복을 앞으로도 계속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선을 행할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속하였음이 증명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오늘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